오십일 번 유전자 키, 동요에서 각성으로. 자신만의 주도권을 잡는 것은 당신이 이미 배웠거나 들었던 모든 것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천재로 가는 방법은 이것 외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을 통한 길이며 두려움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두려움이 무엇이든 당신은 오십일 번째 선물에서 두려움을 만날 것이고 그 두려움을 초월할 것입니다. 오십일 번 유전자 키, 선물, 주도권. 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오늘은 오십일 번 유전자 키 이 번 라인의 날입니다. 동요에서 각성으로 가는 오십일 번의 주도권의 길에서 여러분은 배의 조종키를 잡으셨나요? 저는 얼마 전부터 홀로이즘을 경험할 기회를 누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호기롭게 선택했고, 가까운 과거에 제가 저를 비난했으며, 더 가까운 과거에 제가 그래서 하고 싶은 게 뭐냐고 제게 물어드는 통에 저는 미칠 지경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 생각보다 힘들기 때문입니다. 사십구 번의 끌어당김을 가지고 있는 저는 어떻게든 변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번과 트랜짓된 저는 아주 제대로 저에게 충격을 주어 삶을 송두리째 신나게 흔들어 제끼고 있습니다.
일단은 짧지 않는 기간을 염두에 두고 세미 독립을 한 셈인데 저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살던 곳을 떠나야 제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매우 호사스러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여행을 안 다녀본 것도 아니고 사는 거 다 똑같다. 가도 별거 있겠니? 사랑하는 가족들을 두고 나도 참 고생이구나. 지금 가진 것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알았으니 이번 경험은 이 정도로 됐다. 잘했다. 과거에 내가 정한 것일 뿐 지금의 내가 바꿔도 된다. 이미 다 얻었다. 라고 사방에서 제 목소리가 들립니다. 물리적 환경이 바뀌면 적응하기 위해 어떻게든 살아남을 나라는 걸 나는 안다. 이 정도 강경책은 써야 변하는 나를 알고 한 거다. 그만해도 되지만 정말 만족한 거니? 라는 소리도 들립니다. 저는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다며 동요의 바다에 떠다녔습니다. 이 파도 저 파도에 통돌이 되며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도 음식이 넘어가고 잠도 잘 오는 걸 보면 몸은 괜찮은가 보다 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디선가 들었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유언장을 쓴 어떤 사람이 죽기 직전 유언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만약 수정된 내용이 그전 내용과 상충될 때 수정했을 당시의 작성자가 심신미약인지 아닌지가 판결의 관건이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법적인 타당성 여부 확인보단 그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어 따라해보기로 했습니다. 내 몸이 살고 싶어 내렸던 결정이니 어디 한번 해볼 거 다 해봤다라는 생각이 올라올 때까지 있어보자. 두 목소리가 명확하게 겹치는 때가 왕왕 있었고 후련하다라는 경험을 해봤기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상을 온전히 제 선택으로만 살아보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납니다. 먹어야 할 것 같을 때 음식을 먹기 위해 준비하는데 상당히 낯섭니다. 무엇을 먹어야 할지, 어떻게 만들고 언제 치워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방 청소, 욕실 청소, 빨래, 물건 배치 등 매일 해야 하는 것들을 온전히 저 혼자 하려니 흥도 안 나고 귀찮습니다. 여기 와서 하고 싶었던 게 있었고 기회는 둥둥 떠다니는데 쳐다보기만 합니다. 세상에, 분명 저는 원래 살던 곳에서도 이랬던 겁니다. 기회가 어디에 있을까? 어딜 가서 무얼 해야 할까? 온갖 바깥에 눈을 돌리고 주저했던 이유를 알겠습니다. 태도가 아주 오만방자했던 것입니다. 당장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는 것은 하찮게 보고 아이고 하기 싫으네 하며 미루고 과거를 연민하고 미래를 기대한다는 실체 없는 것을 위해 지금의 나를 무시하고 주변을 보지 않고 말만 말만 그럴싸하게 했습니다.
저를 깨부시는 걸 보니 오십일 번과 transit된 침투의 삶이 저를 현실로 무지막지하게 끌어당겨 발붙이게 합니다. 정신 차려 파도야. 네가 망상하는 동안 네 소중한 것들은 연을 다하고 때가 되어 소멸하고 있단다. 초점을 어디에 맞출 것인지 선택해야 할 거야. 그것이 태도로 이어지고 동요의 바다에서 살아남으려면 주도권을 잡아야 하니까. 삶은 생존입니다. 천골 내적 결정권자인 저는 생존하기 위해 몸의 반응을 살펴야 합니다. 저에게 생존은 자기 사랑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그릇이라는 방향성으로 미루어 보아 제가 경험하고 인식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저라고 묵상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워 조율하고자 자발적 혼자가 되었습니다. 사실 새 삶을 기대하고 왔습니다. 저의 목적 이십오 번은 오십일 번 주간 계시의 채널을 형성합니다. 내심 무엇을 시작하게 되려나 무척 기대되었습니다. 십 삼십사 자기탐구의 채널, 십 오십칠 직관에 의한 완벽한 형태의 채널, 사십사 이십육 생존을 위해 개선을 알리는 항복의 채널, 구 오십이 집중의 채널, 오 십오 리듬의 채널까지 주요한 채널들이 활성화되는 이 주간은 나에게 무엇을 알려줄까? 내가 해보지 못한 경험은 무엇일까? 이 글을 적고 있는 현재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시원하게 울었습니다. 처음 준비할 때부터 저의 사랑하는 고양이 중 한 친구와 함께 살아보기로 계획하고 집주인에게 허락을 받아 집을 계약했습니다. 반려동물에 대한 생각은 모두 다르기에 약간의 설명을 덧붙이자면 만약 허락이 안 되었으면 이 경험 안 하려고 했거든요. 처음부터 완벽히 준비 못할 저를 예상하고 제가 먼저 내려와 물리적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준비되었다 생각했는데 가장 중요한 안전이 미덥지 않았습니다. 중문이 없는 집의 구조이기에 차선책으로 문에 메쉬 안전 그물망을 설치하고자 준비하고 있었는데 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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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확률로 이 친구가 도어락 문을 열 수 있다는 지옥 같은 생각에 빠진 것입니다. 오 신이시여, 이 어린 양이 망상을 하고 있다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저를 안심시켜주세요. 그러나 커뮤니티의 글에선 고양이를 잃어버렸다 내지는 어렵게 찾았다는 글들이 저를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오십일 번에 맞춰 거대한 동요의 파도가 저를 물먹이고 침몰시켰습니다. 저는 정신없이 온갖 정보와 경우를 확인해보고 데려오지 말까? 아니다. 내가 여길 정리할까? 벽에 머리를 박아댔습니다. 그러다 저의 특기인 십 번의 자기 집착으로 확률의 아랫자릿수를 크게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노력, 돈, 효과를 계산하여 수지 안 만든다 제외했던 안전문을 추가 설치하기로 한 것입니다. 저와 그 친구와 안전문의 효과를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캐롯 시장에 올라온 매물에 연락을 하니 바로 연결되었고 버스 왕복 두 시간쯤이야 하며 받으러 갔습니다. 가로길이 안 맞아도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아이디어 주신 판매자 아버님과 이렇게 큰 걸 들고 버스 타면 안 된다. 그러나 이번만 타라며 탐탁치 않게 태우셨지만 내릴 땐 아가씨 멈추면 조심히 내리라며 신경 써주신 버스 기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처음으로 잡념 없이 결정하고 추진한 일이 현실로 막힘없이 진행되는 걸 보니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라며 스스로 매우 대견했고 동시에 우려대로 가로폭이 약간 모자라 해결해야 하는 다음 단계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판매자 아버님이 주변에 굴러다니는 나무 조각 구해 쓰라셨는데 제 눈에는 안 보이네요. 이럴 땐 슈퍼맨 아빠가 잠깐 나와보라며 휘리리 뚝딱 짠 하고 완성해줬는데 이제 그걸 제가 해야 합니다. 아, 나는 복 많은 사람이었고 나도 아빠 딸이니까 할 수 있을 거야. 스스로 응원합니다. 일 단계 마친 게 대견해도 그 다음 단계 있으니 힘들긴 힘들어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일단 엉엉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더 울어야 속이 시원해지고 누가 와서 도와줄 것 같은데 올 사람 없다는 거 아니까 울다 어지러워 우는 걸 멈추고 단백질 쉐이크 한 잔 타서 마셨습니다. 더 울고 싶은데 가로길이 맞춰야 오늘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 박스를 잘라 접어서 간극을 막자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그러던 도중 아 카드뉴스 하고 하던 거 내버려둔 채 이 글을 적습니다. 그저께랑 어젯밤에 각각 다른 글을 한 개씩 적었었는데요. 이 세 번째 버전이 공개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진행 중이니까요. 제겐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과 다정한 사랑을 주고 또 주고 싶습니다. 결국 이별이 있을지라도 그거 생각하다 이별을 앞당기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제 인카네이션의 그림자, 자기 집착, 지루함, 진지함, 수축의 강력한 힘으로 최선을 다해볼 겁니다. 생각할 수 있다는 건 제게 선택권이 있다는 것이라 해석합니다. 그리고 결정했다면 저는 에너지를 아끼겠다는 후회할 생각 따위 하지 않고 전력으로 임해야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오십일 번 유전자키 선물의 문구 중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두려움이 무엇이든 당신은 주도권의 선물 속에서 그 두려움을 만날 것이고 그 두려움을 초월할 것이라고요. 믿습니다. 두려움으로 경고해줘서 고마워요. 깨어있을 겁니다. 잠들어 있는 지옥보단 깨어있는 천국이 낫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행운을 빕니다.